자, 반갑습니다. 바로 헤엄치는 고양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영상을 끝내고 다시 또 영상을 찍는 무려 논스톱 녹화 방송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모한 진수식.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무모하길래 무모하다고 적어놓은 거지? 확인해봐야겠어. 얼만큼 무모한 거죠? 알려주세요! 하면서 지금 기린들이 굉장히 열심히 두드리고 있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허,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완전 승리! 조잡한 지도도 발굴했고 커다란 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푸들 나오네요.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커다란 대해라면서 푸들이 나와? 바다 레오파드 나오긴 하네. 바다 레오파드가 나오긴 하네. 자, 무트 갑시다. 무트. 무트가 마무리합니다. 무트 나이스. 아, 드롭 보상 good. 다음 스테이지 인어의 후미. 이거는 빠옹이랑 뭐 레오파드 이렇게 나오네요. 바다 레오파드. 그 다음에 잡몹들. 이거는 광기린으로 빠르게 잡아주도록 합시다. 열심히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 잡았죠? 아, 광기린 확실히 20레벨 찍고 나서 강력해졌습니다. 확실히 그 경험치를 좀 투자한 보람이 있네요. 70만 XP를 제가 괜히 갖다 부은 게 아닙니다. 예. 확실히 강력합니다. 강력해졌어요. 빠옹을 저렇게, 삼성 빠옹을 저렇게 잡아주다니. 아, 삼성이 아니구나. 이성이구나. 이성 빠옹을 저렇게 잡아주다니. 좋아. 만족. 카오스 라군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라군 지금 성치고 있는데 뭐가 나올지. 아, 오리 나왔습니다. 오리. 오리, 꽥, 꽥. 병아리, 삐약, 삐약. 강모 출발. 가오 출발. 기린 출발. 기린아 힘내라. 힘내라, 힘. 힘! 좋습니다. 완전 승리. 다음 스테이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적놀이. 해적놀이를 하는데 어째서 해적은 없고 동물들이 있는 걸까요? 스테이지 이름이 참, 이름 선정을 왜 저렇게 했는지 궁금합니다. 난 기린들로 밉시다. 광기린과 기린들을 조화롭게 소환해줘서 빠르게 투뿔소를 정리해줍시다. 이 광기린이 강력하기 때문에 좀 잡아줄 거라 믿습니다. 예. 이성이라 해도 아무리 이성, 그렇지, good. 와, 투뿔소 단체로 나왔는데? 하지만 아, 우리 또 단체로 나왔지만 단체로 삭제시켜버리는 강무 클래스. 다음 스테이지 모순의 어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기린 바로 보내주시고요. 돈 모이면 바로 뭐냐 저 백타냥 들어가자. 아, 백타냥이 아니고 강무. 근데 이번에 뭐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뭔가 약간 필링이 뭔가 아무것도. 아, 스승 나왔습니다. 스승 나왔는데 성부 될 것 같죠? 대포 나이스. 완전 승리. 좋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무까리섬 출발. 우선 광기린 소환해주시고요. 곰선생이 나왔는데 곰선생 같은 경우도 우리 광기린이 빠르게 밀어주고 있죠. 강무 강무 나이스. 완전 승리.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요. 바닷물은 짜다 출발. 바닷물은 짭니다. 예, 마시지 마세요. 과연 뭐가 나왔을지. 뭔가 보스가 나오는 소리가 나긴 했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아, 늘보보 나왔죠? 늘보보 같은 경우는 강무로 그냥 빠르게 잡아줍니다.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뭐야. 아, 까비 이걸 못 잡았어? 하지만 백타냥스 잡아줍니다. 한 대, 아야. 한 대, 두 대, 대포, 세 대, Good. 좋습니다. 끝났죠? 강무가 딜링을 거의 다 해놔서 백타냥이 양념 친 거를 마무리했습니다. 예, 완전 승리. 7만 XP 대박. 좋습니다. 바로 삼성 이어서 가볼게요. 아니 뭐야. 어서 내리고 삼성. 삼성 어디있죠? 여기 제일 밑에 있다. 무모한 진수식 출발. 일단 광기린, 강무, Good. 다음 커다란 대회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기린 보내주시고요. 광기린, 강무, 백탄양, 대포 정리해주고, 후들 나왔지만 강무가 정리해주고 성푸까지 깔끔하게 해줍니다. 다음 스테이지 인어의 후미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십 사용해서요. 출발. 성치기 시작했는데 일단 좀 맞아줍니다. 맞아주다가 돈 모이면은 바로 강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무 한대 나이스. 백탄양, 기린, 기린, 기린. Good. 좋습니다. 완전 승리. 다음 스테이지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라군 출발. 벌써 170만 XP가 모였어요. 대박이죠? 확실히 XP farming이 잘 됩니다. 레전드 스토리, 레전드 스테이지. 광기린으로 빠르게 밀어줍니다. 돈 모이는 순간 바로 강무 들어갈게요. 강무야 준비하자. 들어와요. 일단은 강무 들어갑니다. 지금 한 대 나이스. 좋아요. 백탄양, 아, 두 대. 오리 잠깐 한 번 맞고 안 죽었는데? 하지만 금방 죽어버렸네요. 생각보다 오리들이 많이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카오스 라군 클리어. 근데 오리가 무트의 공격을 한번 방어를 할 수 있구나. 이건 좀 의외인데. 이건 좀 의외인데. 삼성이라 그런지 확실히 체력이 좀 있나봐. 방금 강무의 공격을 한 대 버텼어요. 6만을 한번 버텼어. 대단합니다. 자, 가자. 무트 가자. 무트 가자. 무트가 한방 컷 내주길 바라면서. 안돼. 한방 컷 못 냈네. 두 대. 나이스. 백탄양. 기린들, 대포, 기린. 아, 또 나왔죠? 이거 근데 우리 무트가 한방 컷 내줄 거라 믿습니다. 백탄양이랑. 나이스. 아, 끝. 좋아요. <laughs> 다음 스테이지 모순의 어장 출발.
기린 보내주면서 빠르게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승 나왔는데 강무로 정리를 빠르게 할게요. 대포 한번 쏴주고 성푸 될 것 같은데? 성푸 되나요 이거? 성푸 가나요? 나이스 성푸. 자, 다음 우무까리 섬 출발. 일단은 광기린. 집니다. 지는 것 같은데요? 집니다. 병 막아주고 젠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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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모 젠느 백한양 젠느. 좋아요. 대포 쏴주고 가오 소환해주고 젠느 소환해주고. 끝났죠? 나이스. 완전 승리. 좋습니다. 달달하구만. 바로 다음 스테이지 바닷물은 짜다 마지막 스테이지죠. 여기서는 아까 늘보보가 나왔는데 늘보보 같은 경우는 우리 강무로 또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강무로 데미지 넣어주고 백탄양으로 잡는 그런 그림으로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무야 준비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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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강무야 빨리 좀 나와줄래? 강무야. 그렇지. 한 대, 두 대, 세 대, 넉백, 네 대, 다섯 대, 대포 여섯 대. 뭐야 성을 치고 뭐야 이거 버그 아닌교? 버그 아닌교? <laughs> 방랑기린이 성을 치고 있습니다. 몰래 한 마리가 침입했어요 지금. 스파이가 침입했습니다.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아주 침투에 성공했죠 지금. <laughs> 뭐야 몰래 몰래 지금 얘 모르고 있어. 눈치를 못 챘어. 눈치를 못 챘습니다. 우리 늘보보가 눈치를 못 챘습니다. 이럴 수가. 세상에나 세상에 마상에. 대포 한번 쏴주고 기린 한 마리 더 들어갈 수 있나? 아까 같은 타이밍이, 아까 같은 그 기묘한 타이밍이 안 나왔어. Nice good. 여튼 클리어했죠. 좋아요. 완전 승리. 이렇게 해서 우리 헤엄치는 고양이 3성, 2, 3성 클리어 했네요. 다음은 캐츠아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